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사입니다. 이번에 스플래툰 월드와이드 할로윈 페스트를 한다고 해서, 축제를 한다고 해서 공지 영상을 알려드립니다. 이번에는 뭐 유럽이나 북미나 일본 버전 모두 참여할 수 있는 축제인가 봐요. 10월 20일 토요일 아침 7시부터 10월 22일 월요일 아침 7시까지 총 이틀 동안을 진행을 하네요. 이번엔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하네요. 이제 주제는 Trick or Treat, 할로윈 장난에서 따온 것 같은데, 네, 저는 트릭을 선택하겠습니다. 우선은 네, 토요일 아침 7시는 너무 이른 것 같으니까 10월 20일에 오후 1시부터 예전과 비슷하게 오후 1시부터 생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방 시청자 참여로 할 거고요. 우선은 1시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댓글을 트릭팀에 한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네, 저와 같이 트릭팀을 만들어서 네, 팀전에 기여를 할 수가 있겠죠. 순간에 저는 트릭팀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릭팀 여기 들어가도록 하고 토요일 네, 10월 20일 토요일 1시에 뵙도록 해요. 트릭팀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은, 저랑 같이 게임하시고 싶은 분들은 네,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그때 뵙겠습니다. 안녕!